자, 선을 요거 돌려보세요. 이게 이렇게 밖으로 나가면 톱니바퀴가 그런 다음에
그렇죠.
보세요.
불빛이 나오고.
저거 어서 빨리.
불 들어와요?
네. 불 안 보여요? 보이는데? 안 보이는데? 팔찌가 더 이쁘다. 목걸이보다.
Gardening을 하고 싶은데 그거를 이제 이 시스템 하나 가지고 내가 굳이 care를 안 해도
이제 걸러진 물이 밑에 이제 빗물 저금통에 고이게 되는데, 여기는 자체적으로 이제 그 물순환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이제 어항으로 해가지고 물고기라든가 다른 그런 거북이도 키우실 수 있는데, 비가 안 올 경우에는 이 태양 이제 이 모듈에서 축적된 전력 가지고 물을 펌프로 끌어올려서 다시 한번 이 차적으로 물이, 물이 계속 순환되게끔. 예.
아,
예.